흔히 뭐 삼 급 때까지는 예, 뭐 그냥 잡아먹는 걸로도 많이 올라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잡아먹는다고 잡으려고 해도 안 잡히는 게 바둑이죠. 어느 순간 이제 잘 안 잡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제 집으로 이제 이득을 얻는 걸로 가시게 되는데, 그렇게 갔을 때 이게 효율이라는 걸 따지게 됩니다. 이 효율이 종류가 좀 복잡해, 몇 개 있어요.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집의 효율입니다. 그래서 귀가 이제 제일 먼저 두시는 것도 요즘에 알파고가 귀를 먼저 굳히잖아요. 벌리는 것보다. 그 귀 굳히기 먼저 하는 게 단 두 수로 한 열 집은 만들어내니까 이게 제일 좋은 확률이어서 효율이 좋아서 이제 귀를 먼저 두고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한 번만 두셔야 되는데 이렇게 두신 다음에 상대가 여기를 다가와요. 그럼 선생님들이 항상 많이 두시는 게 이렇게 두시거나 여기 두시거나, 그래서 요 귀를 지키려고 하시는데, 이러면은 돌 두 개가 아니라 돌 세 개, 또 네 개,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 여기를 지키려고 하는 순간 여기에 집착을 하시게 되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뚝뚝 떨어져요, 값어치가. 그래서 어, 협공하고 뭐 빠져나오면은 또 반대로 두고, 그럼 이제 상대도 깨러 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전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귀는 한 번만 지키되 계속 여기를 계속 지키면은 이게 효율이 떨어진다, 이 개념이에요. 두 번째가 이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게 잡, 잡는 게 효율이 자동으로 떨어져요. 예를 들면 이제 가장 효율이 좋은 자, 좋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을 때 이제 여기서 흑이 들어갔다고 치고요. 요 한 점을 제압하시는 거는 요걸로 이제 잡죠. 돌 하나 잡을 때 우리가 네 개 돌이 들어가잖아요. 요 정도면 이제 무난한 확률인데, 요게 요것만 잡은 게 아니라 주위에 이제 집까지 같이 얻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좋은 확률인데, 이제 두시다 보면 이렇게 매번 좋을 수는 없고, 어, 더 공간이 좁혀지거든요. 그래서 잡으러 가는 게 자동으로 효율이 제일 낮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두시다가 이제 잡는 거에 정신 팔려서 이걸 잃어버리시고, 세 번째가 이제 <clears throat> 이 행마의 효율입니다. 이거 두시다 보면은 중앙으로 한 칸 뛰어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중앙으로 이제 예를 들면 처음에는 아닐 것 같은데 날일자로 뒀다. 그럼 근처에 오면은 뭔가 끊어지니까 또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이면 될 거를 두 번에 두니까 얘도 이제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해요. 요 세 가지를 이제 주로 얘기를 해서 오늘 두 판의 바둑을 보실 텐데 요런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우선 첫째 판부터 어, 요걸 보기 전에 제가 바둑 두실 때 많이 나오는 그런 형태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 돌이 한 칸을 뛰죠, 중앙으로. 다가가게 되면은 어쨌든 이제 한 칸을 뛰는 형태가 나옵니다. 좀 이따 들여다 보라라고 하잖아요. 얘는 얘와 간격이 한 칸이고 여기 여기는 넓으니까 넓은 쪽으로 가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일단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중앙을 쉬어가는 형태가 되는데, 바둑 두실 때 딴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요 딱 세 개짜리 요것만 보시면 돼요. 두다 보면 자연히 나옵니다. 백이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이제 돌 세 개의 급소는 가운데죠. 여기 두셔. 그러면 젖혀야 되잖아요. 이때 원래 기본 행마는 느는 거긴 한데, 늘게 되면 여기 한 집을 갖고 있지만 요 하나 집 얻으려고 다섯 개가 투자가 되죠. 그래서 일부러 여기를 이제 젖혀요. 상대가 끊을 때 백이 여기를 이으면 흑이 잡습니다. 여기를 이으면 흑이 잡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거 돌을 하나 잡으려고 돌이 여섯, 일곱 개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 고급자분들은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네, 여기를 반대로 두고 따낼 때 단수 치면은, 그러니까 하나를 주고 여기를 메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 메운 수가 이제 헛수가 돼버리죠. 그러면서 이제 백은 중앙으로 나가는 이 모양을 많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반복형입니다. 자, 그 <clears throat> 하나 좀 더 보겠습니다. 그 자기가 이 따내 상대에게 하나 따내는 기쁨은 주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 메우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시는 분은 다짜고짜 아무것도 없을 때 안 계실 거예요. 아이고. 근데 이게 이제 붙이죠. 붙이면은 보통 다른 책들은 다 여기를 두고 막고 이러, 이쪽으로 두는데, 그래서 어떻게 처리하세요? 일단 이렇게 됐다라고 이제 가정하고, 흑이든 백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근데 쑥 늘기만 하면 상대가 이 선이 기니까 백이 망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책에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데, 선생님들 두실 때 이게 은근히 많이 나오는 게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은근해, 제가 보니까. 어떻게 두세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두시는데 대부분 이으세요. 넘어가면 이건 백이 잘 된 겁니다. 네. 네. 이게 얼마 전에 보니까 최규병 사원님이 요거를 강의를 하셨더라고요. 여기 붙이는 게, 이게 책에는 안 나오지만, 예. 그래서 이 모양 안 들어가는 이유인데요. 젖히면은 끊어서 백이 잡히죠. 그러니까 얘가 나와야 되는데 이 선의 돌을 이제 잡는 건 의미가 없고, 자, 단수 치고, 자, 둘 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세요? 네.
네. 그러니까 요 구조거든요. 이게 바둑 두실 때 우리가 한 점 잡히는 게 보니까 맨날 잊고 계신데, 여기 하나를 상대가 따내게 한 다음에 네, 이쪽을 돌려두면 자기가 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똘똘 뭉친다고 표현하지만 돌의 효율이 가장 나쁜 거다 이거죠. 자, 하나만 또 더 보면요. 얼마 전에 이제 나오셨던 것 중에 이게 나오셨더라고요. 이렇게 두고 어, 붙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셨어요. 근데 요제 요 붙이는 수는 이제 두지는 못하셨고 넣으셨어요. 그러자 찌르고 막고 나갔는데 여기서도 네, 조금 요거보단 덜하긴 한데 어쨌든 돌리셔야 돼요. 이거 넘어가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흑 잡으신 선생님이 여기 들어가시더라고요. 스스로 <laughs> 자충수죠. 왜 들어가셨냐면 이거 어 여기 이으면 사니까 네. 이제 자, 예. 그런 이제 심리죠. 근데 여기 이었습니다. 어쨌든 백이 마무리를 어떻게 지을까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게 나쁘다. 그건 알겠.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종합강의 팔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고수와 하수의 사고방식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고수의 꿈을 이뤄보세요.
알겠는데, 네, 어쨌든 얘는 중앙에 나간 돌이라 공격은 잘 안 되시고, 여기서 보시면 끊는 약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끊는 약점을 지키셔야 돼요. 지금 들여다보고 요거 이을 때 나오시면은 서서히 네, 그냥 공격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런 구조가 되면은 내가 하나 잡았다고 좋아할 거 없다 이거죠. 네.
위에 그거는 그 놓고 나서 거기 그 다음 수를 어떻게 보완하는 게 좋습니까?
아, 지금요? 여기는 이제 뭐 배석이 좀 따로따로긴 한데 미는 것도 조, 이렇게 있다면 미는 거 좋은 자리고요. 이쪽에 늘어도 좋은 자리죠. 네. 네. 근데 요, 그냥 이치로 따지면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네. 이왕 한 김에 여기 밀면은 젖히셔도 이제 자충이에요. 자충수를 얻어맞아서 백이 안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돌이 오늘 설명드릴 거는 돌이 잡는 거를 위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쨌든 잡아도 안 좋은 경우가 원래 수두룩한데요. 이제 이런 구조를 만들어 내시면은 이제 굉장히 바둑이 이제 달라지시는 겁니다. 걸치고 네. 여기서 이제 저희 선생님들은, 아, 의자가 없나요? 앉으실 데가 없으신가? 네, 네, 그래도, <laughs> 네. 약간 의자가, 아, 네네. 이쪽에. 네. 여기서 날일자로 두실 때는 마늘모인데, 한 칸 둘 때 이렇게 안 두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두셔야 되는데, 이걸, 이게 다 똑같이 적용을 하세요. 네. 근데 붙여서 이쪽으로 두면은 뭔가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는데, 네. 백집이 흑집보다 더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안 두고요. 붙이는 정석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젖히고, 늘고, 잇고, 이 낮게 두는 게 있고 이제 높게 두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그 효율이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낮게 두면은 여기에 좀 우세하죠. 높게 두면은 눈에 보이진 않는데 중앙 쪽이 우세한 거고요. 다만 이 모양은 이제 여기 이 선에 침투하는 게 좀 껄끄럽습니다. 이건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고, 자, 걸쳤고, 네. 자, 똑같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벌렸고, 네, 이쪽으로 걸쳤고요. 날짜 붙임. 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백이 붙이고 젖히고 이 단 젖혔는데요. 어, <clears throat> 한번 내가 어떤 정석을 사용을 할까, 또 판을 어떻게 볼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일단 뭐 생각하셨으면은 일단 여기 단수까지는 맞고, 여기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뚫어가는 방법이 있고 잇는 방법이 있는데, 이, 이쪽에 누가 있냐에 따라 다르다 그랬죠. 그러니까 백이 있으니까 뚫는 거는 뭐 하실 것도 없고요. 네, 있고, 자, 여기서 이 잇는 정석을 사용하실 때 이 돌은 살리지 않는다라고 했죠. 밀어놓고, 자, 늘고, 그 여기서가 중요한데 마무리를 짓고 어디 둡니까? 네. 이 내 귀기를 뺏겼잖아요. 흑의 입장에서. 그러면은 네, 내가 당한 만큼 똑같이 둬주면은 돼요. 네, 이렇게 두면은 그냥 다 똑같은 진행이니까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후수를 뽑았다. 네, 그러면은 내 집은 깨지고 상대 집은 못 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격차가 벌어지겠죠. 네, 그래서 어, 손을 빼고 이제 이쪽으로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흔히 바둑 실력이 세 가지 요소로 돼 있어요. 우리가 막 공부만 냅다 한다고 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프로 구단 되게요. 근데 이제 어떤 외우는 거 공부만 한다고 늘진 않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이제 부분의 기술입니다. 뭐 정석을 하시던 싸움을 하시던 부분의 기술이 필요하죠. 근데 거기서 곱하기, 곱하기 전체의 시야예요. 우리가 여기서 백, 여기 열심히 해봤자 후수 잡는 순간 나쁘다. 그러니까 판 전체 넓게 보는 시야가 필요하죠.
일 단계는 여기밖에 못 봅니다. 흔히는 이제 오 급 분들 여기밖에 못 봐요. 삼 급 분들 어쨌든 여기와 여기까지는 그래도 봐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일 급이 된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자기가 모으는데 곱하기에 곱하기. 그래서 두 군데를 본다. 그러면 기술이 삼이다 라고 삼 급이다. 내가 전체를 두 군데 정도는 봐요. 그럼 능력치가 육 정도 되시는 거고. 반대로 뭐 삼이다. 내가 여기까지 본다. 삼 곱하기 삼이 되는데, 선생님들 대부분이 부분 기술은 한 오인데 전체를 안 보시 일밖에 안 되시니까 그러니까 오 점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뭐 기재가, 기재는 안 포함 안 됩니까?
아, 기재요.
기재.
기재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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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된 친구들. 네. 그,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제 하시는데 애들도 해보고 했는데, 제가 어떻게든 상담을 이렇게 물어보셔도 제 경험상 삼 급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삼 급까지. 이리 해도 가고 저리 해도 가고 기어가도 가고 <laughs> 어떻게든 갑니다. 근데 일 급은 이거 할 땐 다른 문제더라고요. 가끔 이해 할 때 한 급만 늘어도 좋겠다는 분들이 많긴 한데, 가끔 내가 일 급이 목표라고 생-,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그분한테 꼭 말씀드린 게, 일 급이 가기 전에 삼 급이니까 삼 급부터 가고 나서 일 급에 도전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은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일 급은 기재입니다. 일 급은 기재. 삼 급은 노력으로 다 됩니다. 노력까지도 하실 거 없어요. 하다 보면 됩니다. 그, 금산에 엄청난 고수가 많아요. 그 한번 예전에 갔는데, 한 스-, 몇, 일 년에 한 번씩은 가는데, 저한테 두 점 해둔 분들이 여섯 분 정도 계세요. 근데 원래 한 분이 프로가 되려고 하신 분인데, 낙향을 하셨어요. 프로가 안 되니까 열받잖아요. 그 낙향을 해서 인삼공사를, 인삼 농사를 지시는데, 농사, 인삼이 다 겨울에 할 일이 없으신 거야, 이게. 그래갖고 여섯 점 하수들 데려놓고, 내기 바둑으로 이제 따먹고 계셨는데, 이 여섯 점 하수들이 다 이 사람을 잡아먹었어요. 다섯 명이. 그래갖고 갔더니 옛날엔 선생님인데 요즘엔 안 하니까 말빨이 안 먹혀. <laughs> 그래갖고 이제 저를 가끔 불러요. 애들 좀 손 좀 봐달라고. <laughs> 근데 저도 처음에 너무 놀랐어요. 예. 그러니까 좋은 고수 한 명이 있고 그냥 어쨌다 하다 보면 다 느신다. 그래서 일 급도 하시다 보면 다 늘긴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자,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비교해가면서 공부하는 예, 종합강의 팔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아, 종합강의 팔은 육십여 시간의 영상 강의와 또 첫 문제의 문제풀이, 그 다음에 저의 어록을 정리한 이 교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 복합적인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어, 세 가지가 같이 합쳐지는 이 공부 방법, 아마 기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학습 방법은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핸드폰과 컴퓨터를 활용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세요. 자, 문제풀이를 먼저 하시는 겁니다. 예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렇게 예습, 공부, 복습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진 게 저희 종합강의 팔 고수와 하수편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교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감명 깊게 느꼈던 거 혹은 저의 한마디가 아, 도움이 되겠다라고 했던 것들은 이 교재에 적어 놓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종합강의 팔 고수와 하수편에서는요, 어, 여러분들 고수의 한마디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공부를 하지만 다 기억이 안 나죠. 하지만 이 고수의 한마디는 왠지 좀 더 기억도 오래가고 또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내 생각과 다르구나, 내가 두는 수와 이렇게 달랐구나 하는 부분들에 좀 집중적으로 제가 설명을 했고요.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바둑의 실력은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집니다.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절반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태도가 은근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너무 빨리 두다가 단수를 못 봤다, 이런 경우들이 너무 나쁜 태도를 갖고 있어서 생기는 문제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마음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가 돌이라는 게 잘 안 잡힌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왠지 돌을 좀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마음적인 요소인데, 이번에 고수와 하수 종합강의 팔에서는 바로 이런 마음적인 부분과 태도적인 부분을 제가 이렇게 교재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바둑을 배우는 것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느는 것도 만만치 않고 또 공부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투자도 돼야 됩니다.
그런데요, 가르치는 것도 은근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됩니다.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유에스비 영상 강의, 또 인터넷으로 접속하셔서 문제풀이도 넣었고요. 또 지금처럼 이 교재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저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어, 제가 노력하는 것만큼 여러분들도 저의 노력을 이해해 주시고 같이 공부를 해 주신다면 고수와 하수를 비교해 가면서 공부하는 종합강의 팔, 아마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되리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